자, 빈칸 추론 십이 강 칠 번 함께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빈칸 추론을 어떻게 접근하는 게 좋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빈칸 추론 문제는 그 변별력이 좀 높게 예, 나타나고 난이도도 좀 높은 편입니다. 그래서 종합적인 그 사고력을 요구하는 문제로 어, 그러니까 빈칸을 뚫는다는 얘기는 이제 대체로 빈칸은 그 보통의 단어들, 일반적인 단어들을 빈칸 뚫는 게 아니고 반드시 그 단어일 수밖에 없는 그런 것, 그래서 중요한 것, 이런 것들을 뚫습니다. 그래서 빈칸에 들어가는 글이 대부분은 글의 핵심어나 중심 소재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야지만이 빈칸을 뚫을 수 있는 거죠. 뜬금없는 단어들은 뚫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글의 소재나 중심 소재를 파악하, 중심 요지를 파악하는 게 일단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핵심 어구 등을 이렇게 표시해 가면서 읽는 것이 좀 어, 효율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빈칸 이제 앞뒤 부분의 맥락을 좀 살펴보고 거기에서 또 단서를 좀 찾아보는 게 어, 좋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본문 내용이 그 인도의 전통 어, 베다스에 관한 얘기가 나오고 또 종교에 관한 얘기, 이런 얘기가 나와서 인도의 삼 대 신 중에 하나인 파괴신의 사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목에 뱀도 두르고 있고 오른쪽에 삼지창도 있고 어, 이게 어, 그 봉, 어, 파괴신, 시바신 상입니다. 그 다음에 얼굴을 보면 얼굴 정수리에 세로로 줄무늬가 있는데 그 줄무늬가 갠지스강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어, 갠지스강이 거기에서 시작됐다 이렇게 어, 믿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본문 내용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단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Tradition, tradition은 전통 이런 뜻이고, phenomenon, phenomenon, 현상 이런 말이죠. 현상. 다음 mythologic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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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 이 액센트가 있습니다. mythological. 자, mythological 하면 신화의, 신화적인 뭐 이런 뜻이고, 자, figure, figure, figure는 여러 가지 뜻으로 쓰입니다. 먼저 사람이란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 또는 모습, 또는 숫자 이렇게 쓰이기도 하고 숫자. 자, personification, personification 이건 의인화 이런 말입니다. 의인화. 사물을 뭐 사람처럼 이렇게 하는 거죠. 의인화.
자, manifestation. 자, manifestation 보기 전에 위에 보시면 manifest 이렇게 선생님이 찾아놓은 게 있습니다. 이거는 나타나다, 또 분명히 하다, 또 어떤 승객 명단, 뭐, 뭐 이런 뜻으로 쓰기도 합니다. 항공용어로 manifest는 승객 명단. 그래서 나타나다, 이런, 또 분명히 하다 이런 동사인데 manifestation 하면 명사로 쓰여서 현시, 즉 모습을 드러냄 이런 뜻으로 씁니다. 모습을 드러냄. Stimulate 는 자극하다. Personify. Personify 하면 의인화하다, 인격화하다 이런 말입니다. 의인화하다, 인격화하다. Personify. Primary. Primary 하면 처음의, 뭐 근원적인, 주된, 뭐 주요한 primary. Impersonal. Personal, impersonal 이렇게 앞에 im이 붙었네요. 그래서 personal은 뭐 사람의, 뭐 개인의 이런 뜻인데 impersonal 하면 인격을 갖지 않은, 사적이지 않은, 인격을 갖지 않은 이런 뜻입니다. 자, elaboration, 정교화 이런 뜻입니다. 자, 밑에 선생님 단어를 찾아놓은 게 있는데 elaborate 하면 정교한 이런 형용사, 공들여 만든, 또 동사로 공들여서 정, 정성 들여서 만들다 이런 동사로 쓰기도 하고 정교한, 공들여 만든 이런 뜻이 쓰입니다. 자, elaboration은 그래서 명사로 돼서 정교화 이런 뜻이 되겠죠. 자, respective. Respective 하면 이건 뭐 존중의 뭐 이런 뜻도 있어요. 있는데 respective는 각각의, 각자의 이런 형용사로 보통 많이 씁니다. Respective. 존경과 관련된 뭐 존경할 만한 뭐 이런 뜻 respectful 또는 respectable 이렇게 이런 형용사로 쓰이고 respective는 각각의, 각자의 이런 뜻으로 좀 많이 쓰이는 편입니다. Predominance, predominance. 자, predominance 하면 지배, 우위, 우세 이런 뜻입니다. Predominance. 자, 오늘의 문장 볼까요? The origin of religion was to be sought in the impression that natural phenomena made, up, made upon man. 자, was to be sought. Sought는 seek, sought, sought 이런 뜻이죠. 이, 런 단어 변, 어, 변화죠. 그래서 seek, 즉 추구하다, 뭐, 찾다 뭐 이런 뜻이고, 자, 여기서 좀 눈여겨볼 게 be동사 다음에 이렇게 to 동사, to부정사 오는 경우는 우리 be to 용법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to부정사 편에 보면 나옵니다. 가능, 운명, 의도, 예정, 의무.
이런 뜻으로 쓰여요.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 나오면 보통은 예정, 의무, 가능, 운명, 의도 이렇게 뭐 외우는데 선생님은 가능, 운명, 의도, 예정, 의무 이렇게 해서 가능, 운명, 의도, 예정, 의무 이런 뜻을 씁니다. 자, 다시 한번 읽으면 어떻게 될까요? 가운의, 예의. 자, 가운동 예의 있게 어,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외우면 좋을 것 같습니다. to부정사의 가운의 예의 이런 뜻으로 쓰인다. 첫 번째 보면 we are to eat out today. 자, 요, 요, 뒤, 요 뒤에 예정. 우리는 오늘 밤, 자, we are to eat out. Eat out은 외식하다는 뜻이죠. 우리는 외식할 예정이다. 이렇게 말할 때 we, 뭐, we are going to eat out 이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we are to eat out today, tonight 이렇게 해서 예정, 먹을 예정이다. 이렇게. 자, you are to finish this by seven. 이거는 뭘까요? 예정, 가능, 운명, 의도, 예정, 의무에서 뭘까요? 일곱 시까지 이 숙제를 이것을 끝내야만 한다. 이렇게 의무의 의미로 쓰, 의무로 쓰입니다. 의무. Please make an appointment first if you are to see him. 먼저 약속을 잡아라. 만약에 그를 만나려고 한다면 의도죠, 의도. 뭐뭐 하려고 한다면 의도. 자, not a sound was to be heard. 보통 이렇게 수동태로 쓰입니다. 뒤에가. be to 용법을 쓰고 이렇게 수동태로 쓰이는 경우는 대체로 가능으로 어, 보통 많이 합니다. 가능. 그래서 어떠한 사운드도 들려질 수가 없었다. 들릴, 들릴 수가 없었다. 뭐 이런 얘기 되겠죠. 보통 수동태로 많이 해서 가능을 많이 쓰고 He was never to see his wife again. 다시는 그녀를 만날 수가 없었다. 운명입니다. 운명. 운명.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to부정사가 가운의 예의 이런 뜻으로 쓰이더라. 자, 위에는 어떻게 됐나 봅시다. The origin of religion. 종교의 기원은 was to be sought. 찾아지는 거죠. 근데 여기 뒤에가 수동태로 됐습니다. 수동태. 보통 수동태로 쓰이면 이건 어떻게 쓰인다? 가, 가능. 이죠. 그래서 찾아질 수 있었다. 어디에서? In the impression. 어떤 인상 속에서. 어떤 인상이냐면 that 주어 동사 묶어서 수식. Natural phenomena made upon man. 인간에게 자연의 현상이 만들어진 거죠. 자연의 현상이 인간에 대해서 만들어진 어떤 인상 속에서 종교의 기원을 찾을 수 있다.
사람, 사람이 자연을 보고서 어떤 인상을 받겠죠. 이렇게 번개가 치고 뭐 폭풍이 불고 뭐 이런 거. 그 인상 속에서 종교의 기원을 찾아볼 수가 있다. 그게 가능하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be to 용법 어떻게 해석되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Vedas라고 하는 문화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선생님 찾아서 정리를 해봤는데 이걸 다 읽어주면 내용이 너무 많을 것 같고 요거는 skip하도록 하고 그 이제 뭐 베다 문화 중에서 여러 가지 얘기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어 대표적 신이었던 폭풍의 신 인드라, 불의 신 아그니, 어 그 다음에 창조의 신 프라지피티 파티, 어 그 다음에 뭐 어 창조한 세상을 보호해주는 비슈누, 파괴의 신 루드라, 어 이런 신들이 뭐 이렇게 나오고 있고, 그리고 이제 점점 사제직이 이제 세습화되면서부터 어, 있고 희생제사와 절차가 점점 정교해졌어요. 그래서 베다 시대 말기에는 사제들에 대한 반감이 점점 생긴 거죠. 이렇게 너무 막 그런 절차적인 걸 찾고 그러니까. 그래서 불교와 자이나교가 발생하기도 하고 힌두교로 이렇게 이어집니다. 힌두교. 그래서 힌두교가 또 나오는 그런 배경이 됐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자, 베다라고 하는 거는 또 다른 맥락으로 앞에 the가 붙어서 the Vedas는 이게 문헌을 말하는 거예요. 문헌. 아까는 베다라고 하는 건 하나의 문화로서도 바라봤지만 이 베다라고 하는 또 문헌이 있습니다. 책자. 그래서 브라만교 성전의 최, 총칭으로 인도 최고의 오래된, 최고라는 건 가장 오래된 그런 문헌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베다 시대, Vedic Age부터 내려온 유산이고 어, 산스크리트어로 기록됐고 뭐 이런 얘기가 쭉 있고 뭐 이제 그 다음에 그 고대 인도의 종교 및 사상과 관련된 노래, 시, 기도문, 곡물 제의 방식, 주문 등 방대한 지식을 담고 있으며 분량이 성경의 여섯 배에 달한다. 결국에 베다라고 하는 건 고대 인도의 찬송가로 집대성한 힌두교의 성전이다. 이렇게 해서 베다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인도에서 가장 많은 그 인구가 참 그 믿는 종교가 힌두교죠. 힌두교. 거의 팔십 퍼센트 가까이가 힌두교를 믿고, 그 다음에 이슬람교, 그 다음에 뭐 기독교도 있고, 뭐 불교가 가장 적은 분량으로 뭐 자체 종교도 있고 그렇습니다. 아주 다양한 종교를 인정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힌두교가 가장 많은, 거의 팔십 퍼센트, 인구의 팔십 퍼센트가 힌두교를 차지하고 있다. 자, 본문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ccording to the scholars, 학자들에 따르면 of the Indian tradition, 그러니까 인도 전통 학자들에 따르면 그 인도 전통이라고 하는 것 중에 베다스라고 하는 게 있나 봐요. 인도 전통 베다스 따르면 the original of religion, 종교의 기원이라고 하는 것은 종교 기원은 must be sought, 뭐 될 수 있다? 찾아질 수 있다. In the impressions that natural phenomena made upon man. 그러니까 자연의 어떤 현상들이 인간에게 남긴 impressions, 인상의 속에서, 그런 인상 속에서 종교의 기원을 찾아질 수가 있다. 자, 종교의 기원, 이게 자연적인 어떤 현상들이 남긴 인상 속에서 발견될 수 있다. 자, 도입 부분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를 찾아봐라. 그럼 뭐가 될까요? 그렇죠. 종교의 기원, 이 단어. 그 다음에 자연현상이 남긴 어떤 인상, 이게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중요한 단어가 될 것 같습니다. 느낌상. 자, 계속 가보도록 합시다. 자, the mythological figures. 신화적인 인물, 그 신이, 신이겠죠, 신. Were thought, 생각되어지는데 to be personification of natural object. 자연의 어떤 사물들의 의인화이다 라고 생각되어진다. 신이라고 하는 건 결국에 자연적인 어떤 물체들, 물건들을 의인화한 거다. 이렇게 생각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의인화, 이게 키워드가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는 중요한 단어가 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눈여겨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의인화. 자연 산물의 의인화. 즉 자연현상의 자연현상들에 대한 어떤 인상, 뭐 자연 물체에 대한 어떤 의인화 같은 맥락인 거죠. 자, the impression, impressive manifestation. 현시, 인상적인 현시, 인상적으로 드러나는 것. Of nature. 자연의 인상적으로 드러나는 것. 이것은 stimulated, 자극했다는 거죠. 뭐를? The personifying fantasy of man. 자, fantasy 하면 공상이라는 뜻이고, personify는 의인화하다. personifying이니까 의인화하는 공상. 인간의 의인화하는 어떤 공상을 자극한다. 그러니까 사람 머릿속에 뭔가 공상을 해, 이렇게. 그런데 사물, 어, 번개가 쳐. 그럼 하늘에 뭐 신이 뭔가를 뭐, 뭐, 어, 벌을 주려고 벼락을 때리는 건가? 또는 비가 오면 어, 뭐 신이 오줌 싸고 있는 건가? 뭐 이렇게 공상을 한다는 거죠. 어떤 의인화하는 그런 공상을 자극한다는 거예요. 이렇게. 인상적인 어떤 현시가 나타난다고 하면, 그러니까 자연적인 어떤 인사, 어, 인상적인 어떤 면들이 사람으로 하여금 공상하게 만든다.
자, 그러면 첫 번째 문장이 주제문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문장, 첫 번째 문장이 지금 주제문인 것 같고, 그 다음에 나오는 말들이 거기에 대한 뭐 supporting을 하는 그런 뭐 논거가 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뭐 personifying fantasy 이런 말들도 결국에 뭐 personification of natural object 이거 같은 맥락, 같은 단어죠. 그리고 여기서부터 받는 어떤 자연의 인상 속에서 종교가 나왔다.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줄이 주제문이 되고 그 다음에 back data가 어, 만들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The primary stage of religion, 종교의 그런 초기 단계는 was not due to, due to는 뭐뭐 때문에 이런 말이니까 뭐 때문이 아니다. The religious nature of man. The religious nature. 자, nature 하면 어떤 자질, 속성 이런 뜻이니까 인간의 종교적인 어떤 자질 때문이 아니다. 종교의 초기 단계라고 하는 것은 인간의 어떤 인간 스스로 어떤 종교적인 어떤 자질이 있어서 그것 때문이 아니라 혹은 to the need of human heart, 인간 마음의 필요, 인간 마음의 필요에 의한 것이 아니라 as O. Muller expressed in it in his book, 그의 책에서 표현한 것처럼 인간 마음의 필요 또는 뭐 인간의 종교적인 어떤 nature, 속성 이런 것 때문이 아니라. 자, not 보이고 but 보이죠. Not A but B입니다. 이게 아니라 뭐 때문이냐면 due to man's elementary capability, 인간의 기초적인 어떤 능력 때문이다. 어떤 능력이냐? 이러한 능력이다. In the impersonal phenomena of his surrounding. 주변 환경에 대한 인격을 갖지 않는 어떤 현상들에 있어서 어떤 능력일까요? 아까 의인화하고 뭐 사물을 의인화하거나 또는 뭐 의인화하는 공상, personifying fantasy of man, 그런 거에 관련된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어, 그런 거에 대한 내용. 그런 내용이 맥락이 여기 있으면 될 것 같다.
자, 이 문장 좀 잘 봅시다. What finally led to the formation of religion? 종교의 형성을 이끄는 것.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이죠. 그래서 what 주어 동사, 뭐뭐 하는 것 또는 주어가 what 자체가 주어를 포함하고 있는 경우도 있어서 what 동사 바로 나와도 뭐뭐 하는 것. 그래서 종교의 형성을 이끄는 것. 이것은 뭐였냐면 was thus, 그래서 the, the elaboration of nature uh, mythology, 자연 신화의 정교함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또 뭐였냐면 the veneration of respective figures, 각각의 인물들의 어떤 숭배가 바로 종교의 형성을 이끄는 것이었다. 그러니까 숭배하는 거죠. 이렇게 인물들 만들어 각각의 인물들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자연 신화를 뭔가 정교하게 만들고 이제 뭐 신화를 좀 아주 다듬는 거죠. 자, 그래서 the beginning of religion, 종교의 시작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 worship of many natural objects, 다양한 자, 많은 자연물들을 의 숭배였다. 종교의 시작은. 근데 자연물들에 대해서 이제 부가 설명한 겁니다. 이 자연물들은 뭘 가지고 있냐면 with a prominence, 어떤 지배적인 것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Such phenomena, 현상과 같은, 뭐와 같은 the 그 태양, 아, the sun, the sky, thunderstorms, 외우죠. Lightning, 번개, rain and fire와 같은 그러한 어, 현상들의 어떤 지배적인 것, 지배력을 가지고 있는 그런 natural object의 그러한 숭배였다. 종교 시작이. 그래서 with가 with 다음에 오는 이 형용사 구가 컴마로 앞에 있는 natural object를 부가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문장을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앞으로 가서 보기를 보도록 할게요. 자, 어, 문제를 다시 한번 가져와, 가져와 봤습니다. The primary stage of religion. 종교의 결국에 어떤 초기 단계는 자, not due to 이것 때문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아닌 거죠. 자, 뭐 때문이냐면 the man's elementary capability, 기본적인 어떤 능력 때문에, 인간의 능력 때문이라는 거예요. 어떤 능력이냐? In impersonal phenomena of his surrounding. 그 주변에, 주변 환경에 인간이 아닌 그런 비인격적인 그러한 현상들에 있어서 이러한 능력이래요. 자, 앞, 앞과 뒤에서 앞에서 읽었었던 내용 중에 키는 결국에 자연을 보고 자연 사물을 의인화하고 또 뭐 자연의 현상들이 인간에게 어떻게 어떤 인상을 주는가 그 다음에 personifying fantasy of man. 인간의 의인화하는 어떤 공상들. 의인화가 키워드예요. 의인화. 그래서 의인화한다는 것은 결국 어떤 능력이냐? 일 번 seeing a personal figure. 개인적인 어떤 인물을 바라보, 그러니까 인간의 어떤 모습을 바라보는, 어디에서? 비인격적인 비인격적인 현상 속에서 인간의 모습을 바라보는 그런 능력. 어, 일 번 답일 것 같아요. 이 번 worshiping his ancestor. 조상들을 숭배하고, 조상들 숭배하는 거 아니죠. Revealing the true nature. 진짜 자연을 밝히는 것. 자, 말도 안 되고. Imitating natural pattern. 그 자연적인 패턴을 흉내내는 능력. 흉내가 아니죠. 의인화한다고 했으니까. Recognizing potential danger. 잠재적 위험을 인, 인지하는 능력. 자, 말도 안 됩니다. 가장 유사한 거는 personal figure를 보는 것. 인간의 어떤 모습을 보는 것. 어디에서? In the, in the impersonal phenomena에서. 주변 환경. 이게 같은 단어인 거죠. 이게 personification 의 맥락이 되는 거죠. 여기서부터까지가. 자, 그래서 여러분들 빈칸 추론을 할 때 그 빈칸이 그냥 뚫리는 게 아니다. 중요한 맥락을 어, 뚫게 되는 거고, 그걸 파악하기 위해서는 그, 그 전체 앞에 문장, 또 주제문이나 이런 걸 찾아보고 또 키워드, 중요한 키워드, 핵심이 되는 단어들을 체크해 보면서 읽으면 그것과 같은 맥락의 단어가 빈칸에 들어가면 된다라는 것을 체크해 보면 되겠습니다.